술은 절대로 마시면 안 되나요? 교회 다니면? 하고
아, 그게 정말 도대체 누가 만든 이야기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막 있잖아요. 성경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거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실은 술 취하지 말란 말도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서 먹는 술 먹지 말란 말은 성경에서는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술 취하지 말라라는 건 좀 다른 의미예요. 혼합해서 생각하지 마라. 술은 이제 발효식품이거든요. 숙성시키고 발효시켜서 여러 성분들이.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라는 말은 하나님은 모든 것 속에 진리, 사랑을 담고 있는데 그걸 사랑으로 보지 않고 다른 것으로 보는 걸 술 취한 것으로 성경이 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식 중에 이제 술은 담배 피지 말라, 술 먹지 말라, 과식하지 말라, 또는 뭐 단 거 너무 많이 먹지 마라, 그런 것과 저는 비슷하다고 봐요. 그리고 우리나라 크리스찬들이 이제 기독교가 들어올 때 워낙 우리 아버지 세대는 제정신으로 못 사는 그 사람들이 많았어요. 가장들이 6.25 이후에. 그래서 술 문제가 너무 심각했기 때문에 교회가 삶을 도와주기 위해서 특별히 술을 먹지 않도록 했는데, 술의 장점이 있으니까 또 먹잖아요. 술이라는 게 서로 마음을 경계를 자꾸 무너뜨려주고 긴장을 완화시켜주고 또 생각의 폭을 여유롭게 해주는 장점이 있으니까 술을 먹고 서로 관계가 안 좋을 때 술 한잔하고 서로 풀기도 하고, 직장에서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술이라는 게 부작용은 그렇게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판단력도 같이 완화시켜줘가지고 중요한 문제를 놓치거나 실수를 하게 만드니까 성경에 안 나왔어도 술 안 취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성경에 안 나왔어도 <laughs> 성경에 나와서가 아니라. 크리스찬들은 그래도 불신자들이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술 안 먹는다는 기대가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술 먹지 않고도 얼마든지 사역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불신자들과 술 먹지 않는 게 좋다고 봐요. 초신자이거나 뭐 그러면 아, 한잔해 이렇게 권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도 저렇게 권하지만 내가 술 안 먹는 게 나에게도 좋고 또 우리 가족들 복음 전하는 데 좋다 그러면 먹을 수 있는데도 끝까지 안 먹고 그냥 음료수 마시고 그렇게 선택을 해서 나도 좀 크리스찬으로서 본이 되고 또 그분들도 나중에 이제 복음 전도할 때 도움이 되는 점에서는 그런 선택이지 율법은 아닌 것 같아요. 기대가 있으니까 불신자들이 크리스찬에게 선택인데 안 마시는 게 나나 걔들을 위해서 그걸 선택할 수도 있고 그러지 않고 마실 수도 있다. 그런데 실수하지 않게 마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선택. 나는 절대 안 마시는 것을 통해서 나도 신앙을 지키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이제 기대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안 마시겠다. 뭐 나는 크리스찬이지만 또 관계를 위해서 한두 잔 마실 수 있다. 그건 이제 선택이고, 선택은 억지로는 안 된 것 같아요. 예, 자연스럽게.
저는 25살에 예수 믿었고 예수 믿기 전에 술 진짜 많이 마셨어요. 근데 친구들과 술을 안 마시려고 선택한 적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예외겠죠. 안 마셔지더라고요, 진짜로.
아, 어, 어,
한순간에. 그래서 절대 안 마셨어요. 근데 내가 만일에 안 마시려고 노력했으면 다시 마셨을 텐데 저는 그냥 노력하지 않았어요.
어.
정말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술이 딱 싫어졌어요.
교회 우리 성도님들 보면 가족 중에 이제 남편이든지 아니면 뭐 자녀든지 술 마시는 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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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족이 이제 술 마신다고. 그분들에게는 어떻게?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내가 말을 해서 만약에 고칠 수 있다면 좋잖아요. 근데 그건 100% 불가능하니까 뭐 마시지 마라 말할 필요는 없고, 사실은 술 안 마시고도 실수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아, 어,
뭐 맨정신으로도 안 해야 될 말을 하고 해야 될 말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술 마시다 보면 실수할 때가 있어요.
음,
맨정신으로도 실수하지만 술 마셨기 때문에 이제 안 해야 될 말을 하고 해야 될 말을 하는데, 이제 맨정신일 때 실수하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음,
덮어줘야 돼요. 사람이 실수를 지적한다고 해결되진 않아요. 오히려 실수가 더 많아지거든요. 그게 크리스찬 방법이에요. 덮어주면 자기도 알고 있고 자기도 스스로 이미 괴로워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주고 이해해주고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면 또 실수가 줄어들게 돼 있는 게 주님의 방법이거든요.
음, 아, 음,
술 먹을 때도 똑같습니다. 실수했으면 그냥 또 술 먹고 왜 그러냐 그렇게 한다고 그게 없어지진 않아요. 그냥 그때도 덮어주고 이해해주고, 왜냐면 본인도 괴로워하니까. 그게 크리스찬의 자세인 것 같아요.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자꾸 문제를 지적해서 해결하기보다 술 안 마셨을 때도 잘못하면 덮어주면서 해결해야 되고, 술 마셨을 때는 오히려 더 덮어주면서 해결해야지, 술 마셨다고 막 그걸 들춰내고 막 이야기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어, 음,
특히 가족 간에. 가까운 사이는 말하면 할수록 문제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기다려주고 기도해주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러면 그 면죄부를 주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다 방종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일시적으로 그렇게 방종으로 가거나 그게 면죄부가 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음,
그래도 진리는 바뀌지 않아요. 지적과 정죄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 만약에 그렇게 해서 해결을 했다면 그건 해결이 아니라 눌러놓은 거고 다른 방법으로 문제가 또 터질 수 있어요. 답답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크리스찬은 항상 믿어주고 또 덮어주고 기다려주고, 그래서 본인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종종 그러거든요. 예수 믿지 않을 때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뭐든지 하잖아요.
예, 맞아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더 용서하려고 해야 되는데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덮어주면서 기다려주고 기도해 주는 게 필요하지 않는가. 그리고 상대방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니까 말은 안 하지만 본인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자기도 안 먹고 싶겠죠. 근데 안 되는데 뭐. 그래서 본인도 괴로워하니까 덮어주고 오히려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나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기도해주고 뭐 과정으로 생각하고 그럴 수도 있지. 그런 자세가 근본적으로 문제 해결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